산돌 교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계속되는 성경 일독 프로젝트 19번째 시간입니다. 성경의 19번째 책인 시편은 히브리어로 테힐림이라고 하는데 찬양이라는 뜻이죠. 70인역에서는 프살모이라고 했는데 줄을 튕기다라는 뜻이고 현악기의 연주를 말하는 겁니다. 성서 사본들 가운데 여러 사본들이 있지만 알렉산드리아 사본이나 바티칸 사본에 보면 시편을 현악기의 음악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기도 한데, 오늘의 이 시편이라는 단어는 영국 교회에서 가장 먼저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시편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겠느냐 하면, 아무래도 시편 전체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표현이기 때문에 히브리어 명칭인 테힐림의 표현을 따라서 찬양의 시라고 하는 것이 가장 무난하겠다고 보는 겁니다. 영어 성경은 PSALMS, Psalms라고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한문 성경은 시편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한글 개역판에서는 우리가 아는 시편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저자는 한 명이 아니라는 거죠. 1권에서 41권까지가 제1권인데 다윗이 저자가 되고, 2권은 42에서 72편까지인데 다윗과 고라, 그리고 3권은 73에서 89까지인데 아삽, 그리고 4권은 90에서 106편까지인데 무명의 시인들이 나오고요. 5권은 107에서 150편까지이고 다윗과 여러 명의 무명의 저자들이 그 시편을 기록하였다고 봅니다. 그러면 시편이 언제 기록되었을까 하는 건데요. 좀 복잡합니다. 시편에 주로 기록된 범위, 그 시기는 BC 1410년경에서부터 BC 430년 사이로 추정을 합니다. 자, 일례를 보면 기록된 최초의 시편인 시편 90편은 모세가 작성을 한 거죠. 아마도 출애굽이라고 하는 가혹한 시련과 맞서던 시기였던 BC 1410년경에 기록되었을 것이다 라고 보기도 합니다. 대부분 시편은 다윗 통치나 솔로몬 통치 때에 쓰여지게 되었고, 주로 마지막으로 쓰여졌던 시편이라고 할 수 있는 시편 126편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나서 유대인들이 이제 자신의 고토로 귀환하던 시기인 BC 500년경에 기록되었을 것으로 보기 때문에 주로 1400년경에서 약 한 430년경까지로 그 기록 시기를 우리가 추정을 합니다. 그렇다면 시편에 담겨있는 신앙의 여러 유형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편은 구약 성경 어느 책보다도 제의적인, 즉 예배적인 성격을 강하게 가지고 있다고 보는데, 신약 성경에서도 가장 많이 인용되는 책 중에 하나가 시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은 율법서나 역사서나 예언서 등과는 성격을 매우 달리합니다. 조금 설명을 덧붙인다면 율법서나 역사서 혹은 예언서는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묵시를 선포하는 책들이라면, 시편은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인간편의 응답, 곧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적인 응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응답은 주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 찬양, 그리고 감사, 그리고 탄원, 이 시편을 구성하는 레시피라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응답인 찬양, praise는 주로 하나님의 성품이나 속성을 찬양하는데, 예를 들어 보면 거룩하심, 인자하심, 자비로우심, 은혜로우심, 공의로우심, 또는 우주적인 창조의 주권과 창조의 활동 등에 대해서 시편 기자들이 찬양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응답인 감사, Thanksgiving은 하나님의 구체적이고도 특별한 구원에 대해서 노래하는 시들이고, 부연 설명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고난을 만난 개인이나 집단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는 노래들로 가득 차 있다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응답인 탄원, Lamentation은 현재 당하고 있는 고난과 고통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시편인데, 탄원의 주체가 개인이냐 혹은 복수형이냐에 따라서 개인의 탄원시와 공동체적 탄원시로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참 흥미로운 것은 탄원의 노래가 하나님을 향한 불평이나 항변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반드시 그 종결 어구에 도착하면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신앙 고백으로 종결되어진다고 하는 점이죠. 자, 그 외에도 시편에는 이러한 찬양이나 감사나 탄원 외에도 여러 가지 유형의 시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제왕의 노래 또는 지혜의 노래 또는 할렐루야 노래 또는 순례자의 노래 등등이 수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잠깐 그 설명들을 드려본다면 제왕의 노래는 주로 왕에게 관련하고 적용된 노래들인데 왕의 대관식이나 또는 결혼식이나 왕의 개선 또는 왕의 출전, 왕의 권세와 위엄 등등을 노래하는 시들이 시편에 가득 차 있고요. 이러한 제왕의 노래는 메시아 그리스도와 관련된 시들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혜의 노래는 이스라엘의 지혜 신학을 반영하고 있는 건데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주로 1편, 36편, 37편, 127, 128, 133 등등이 여기에 속하는데 그러면서도 1편과 119편은 토라를 강조한다고 해서 토라 시편이라고까지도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할렐루야 노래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영어로는 Praise the Lord라는 의미의 후렴구인 할렐루야로 시작을 하고 할렐루야로 끝을 마치게 되는데 104에서 106, 111에서 113 혹은 146에서 150편 등등이 다 여기에 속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순례자의 노래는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인데 예루살렘으로 행렬을 지어서 순례하면서 그 노래를 부르면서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가 붙어 있는 만큼 120편에서 134편까지는 순례자들의 노래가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편의 구조와 그 안에 있는 특성들이 있는데 시편은 총 5권으로 편집된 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시편은 모두 150개의 시 또는 노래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150개의 시들은 전부 5권의 독립된 책들로 엮여져 있고, 이렇게 5권으로 편집이 된 이유가 뭐냐면 시편을 편집했던 편집자가 창세기에서 신명기까지의 모세 오경이 5권으로 되었다는 것을 모방했기 때문에 그렇게 편집이 되어졌다라고 신학적으로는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 권이 끝날 때마다 송영, 영어로는 독솔로지라고 말을 하는데 이 송영이 나옵니다. 주로 그 송영의 아주 그 핵이라는 패턴은 뭐냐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41편, 72편, 89편, 106편, 150편 그 마지막 권이 끝날 때 이 종결어구로 끝이 나고 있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제5권에는 송영이 잘 안 보여요. 그런데 사실은 송영이 안 보이는 게 아니고 시편 150편 전체가 송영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정리를 해보면 제1권은 1에서 41편, 속령은 41장 1편 13절, 그리고 제2권은 42에서 72편인데 속령은 72편 18절이 되겠고요. 제3권은 73에서 89편인데 속령은 89편 52절, 그리고 4권은 90에서 106편까지인데 속령은 106편 48절이 되겠고요. 마지막 5권 107에서 150편까지의 속령은 시편 150편 전체가 그 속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의 시편의 구조적 특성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타이틀, 즉 표제가 다 붙어있는 시편이라는 거죠. 무슨 말인가 하면 현재 우리가 시편을 읽다가 보면 한글 개역판을 들여다보면 각 시의 서두에 작은 글씨로 쓰여진 글들이 나오는데 이것을 일컬어서 표제라고 부릅니다. 자, 일례를 들어보면 고라 자손의 시라든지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혹은 다윗의 시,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라는 표제가 있고요. 또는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에, 이러한 표제어들이 붙어있는 것은 왜 이 시편이 쓰여졌고 어떠한 배경하에 쓰여졌는지에 대한 타이틀이 그 위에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하간 시편에는 이러한 표제를 가진 시가 116개나 되는데 그 중에 사람 이름을 표제로 가진 시가 100개, 또 사람 이름이 아닌 다른 것을 표제로 가진 시가 16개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표제를 전혀 가지고 있지 않는 시도 34개 정도가 150편 안에 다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각 권별로 세분화를 해보면 전반부, 즉 1에서 3권까지가 주로 1편에서 89편인데 주로 이 시들은 대부분 다윗이나 아삽이나 고라 자손 등의 사람 이름을 표제로 쓰여지고 있다면 후반부라고 할 수 있는 4권에서 5권, 즉 90편에서 150편까지의 시들은 주로 사람 이름이 아닌 다른 것들을 표제로 하고 있고 어떤 것은 표제 자체가 없는 것들도 있어요. 자, 그리고 사람 이름을 표제로 하는 경우에도 압도적인 이름이 있는데 다윗입니다. 다윗의 이름을 표제로 하는 시는 150편 가운데 73편이나 되니까 거의 50%를 다윗의 시편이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편을 읽어나가면서 시편 속에 나타나는 그리스도를 우리가 발견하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시편은 예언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사야서와 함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기록되어 있는 매우 독특한 시입니다. 그래서 시편 구석구석 읽어나가다가 보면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그 구속사적인 내용이 집중적으로 기록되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시편 2편은 그리스도의 승리, 또 시편 16편은 그리스도의 부활, 시편 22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 24편은 영광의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 45편은 신랑이신 그리스도, 72편은 그리스도의 통치, 110편은 제사장과 왕과 심판으로 오시는 그리스도가 고백되고 있는 시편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떤 인사를 했느냐 하면 마라나타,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라고 서로 인사를 했지 않습니까? 그들은 인사조차도 그리스도의 재림을 나타내고 있었는데 우리들도 이제 시편을 읽으면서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악모하고 대망하는 삶을 살아가는 결심을 가졌으면 하는 겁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시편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힘을 주는 책이라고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다윗을 포함한 시편 기자들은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찬양하며 현재의 고난을 초극하는 승리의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기 때문에 구약 시대의 시편 기자들은 아직 만나보지도 못한 그리스도를 만난 것처럼 찬양을 했는데, 오늘 시편을 읽게 되는 우리 모두는 시편 속에 반드시 계시는 그 그리스도를 더 깊이 만나게 됨으로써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과 현실을 초월하는 용기와 믿음을 허락받고 그리스도가 우리를 천국 예루살렘으로 부르시는 그날까지 승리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는 능력들을 체험하게 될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를 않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1515년경 비텐베르그 성서학 강좌를 통해서 시편 주석을 발표하면서 시편을 어떻게 표현했느냐 하면, 시편은 성경 전체가 가지고 있는 내용을 가장 아름답고 가장 짧게 정돈해 놓은 작은 성경책이며 마치 성령이 스스로 온 힘을 다 기울여서 성경 전체를 읽을 수 없는 자들을 위하여 그 전체를 작은 책으로 요약해 낸 것처럼 생각된다라는 신학적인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자, 이제 21일 동안 시편 1편에서 150편을 읽어 나가시게 되는데, 시편을 읽는 가운데 우리 모두가 성경의 주제가 되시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영광 안에 휘감겨서 이 땅을 초극하고 고난을 뛰어넘으며 장차 오실 그리스도의 나라를 대망하며 영의 눈이 떠지게 되는 모든 산돌인들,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